안녕하세요. Collagen Doctor 이양희 원장입니다. 리프팅 중에 이제 잼버 리프팅 아시고 계시죠? 캐번 리프팅이라고 했었는데 이름이 바꿔서 잼버 리프팅이라는 이름으로 여러분들한테 선보이고, 잼버가 또 라인별로 I나 F나 그리고 요번에 새로운 D라는 라인이 새로 생겼어요. 오늘은 그 잼버 리프팅 중에서 잼버 D, 드래그 잼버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소개하려고 합니다. 기존 잼버는 꺼진 부분을 채워주는 어떤 볼륨 효과로서 특히 이제 눈밑이라든지 눈밑 꺼짐, 그리고 인디안, 팔자, 자울, 옆볼 요렇게 우리가 시술을 많이 했잖아요. 요번에 잼버 D는 조금 달라요. 그동안의 실이 이십삼 게이지 육십 밀리미터의 cannula의 실이었는데 거기에 이제 한 삼 센티미터가 이렇게 감겨져 있다면 이십삼 게이지 칠십 밀리미터 cannula에 사십 밀리미터가 감겨져 있는 이런 형태인데, 모양만 보면 일 센티미터가 길어진 건데 실제로는 이 많은 부분에서 변화가 있어요. 특히나 강력한 탄성을 가져서 탄성 복원력이라 해가지고 이걸 쭉 잡아놨다가 기존의 거는 탁 놓고 나면은 복원 제자리로 돌아가지 않고 이제 축 늘어져 있는데 반해서 얘는 잡았다가 당겼다가 놔도 원상으로 돌아가는 탄성 복원력이 뛰어난 것이 장점입니다. 잼버 D는 성분은 똑같이 피디오실, 어, 폴리디옥사논 실이고 피씨엘이나 피엘엘에이 많지만 탄성 복원력이 가장 강력한 것이 피디오니까 피디오를 이용한 실입니다. 기존에는 이제 잼버 I라는 것이 있고 잼버 F, 잼버 T가 있는데, 잼버 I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많이 쓰는 게 이십칠 게이지를 제일 많이 써요. 그래서 아주 가는 바늘에 여기가 이제 꼼꼼하게 cannula에 요 실이 촘촘하게 걸려 있어 가지고 눈밑의 처짐이나 눈밑 그 인대를 강화하는 목적으로 어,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어떤 것들을 할 때는 잼버 I를 많이 하고, 지금도 저는 많이 시술하고 있죠. 기존에 있는 잼버는 우리 필러와 같이 시술을 할 수 있고 그냥도 시술을 할 수 있고, 그렇게 시술 시에 그대로 이렇게 삽입을 쭉 하는 거고, 그렇게 되면 그것이 이제 들어가 있는 볼륨 많지 볼륨이 형성되고 나중에는 콜라겐이 생성되는 건데, 잼버 D, 드래그 D인 경우에는 얘를 그냥 넣는 것이 아니라 삽입을 끝까지 하고 난 뒤에 끝을 잡아서 탄성을 이용해서 쭉 늘려요. 늘렸다가 그 다음에 끝에서 빼게 되면은 실이 당겨지면은 그 다음에 다시 돌아가려는 복원력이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쭉 늘어났다가 이게 꾹 조이면 우리가 풍선이 부풀릴 때 이래 커졌다가 풍선 바람이 빠지면 이렇게 작아지잖아요. 그러듯이 얼굴이 이런 큰 얼굴을 조그맣게 shrinkage, 예, 강한 탄성 복원력에 의해서 슈링크 시켜주는 이런 목적이에요. 쭉 당겼다가 얘를 놓게 되면 얘가 다시 복원되는 힘에 의해서 속근육을 처지지 않게 잡아줘 가지고 리프팅 되는 이런 효과가 있어요. 기존 코그는 보통 리프팅 한다 하면 가시가 있어야 된다, 내지는 콘 모양의 실이 되어야 되잖아요. 근데 얘는 콘도 아니고 가시도 아닌 것이 오로지 탄성 복원력에 의해 가지고 제자리로 돌아가는 힘에 의해서 얼굴을 조그맣게 만드는 이런 효과예요. 그런 효과를 내려면 탄성 복원력이 되게 좋아야 되겠죠. 그래서 기존 우리 잼버하고 테스트 해보면 기존 잼버 같은 경우에는 떡 꺼내 가지고 그냥 딱 놔놓으면은 좀 처지는데 얘는 빳빳하게 그대로 <laughs> 있어요. 그 다음에 쭉 몇 번 쭉 늘렸다가 탁 놓으면 얘는 다시 복원이 탁 되는데, 기존 잼버는 쭉 늘렸다가 놔 놓으면은 복원이 덜 돼요. 그래, 그렇게 되어 있어요. 그거는 탄성 복원력이 필요 없고 제로 피치더라 해서 촘촘하게 감아 놓은 게 목적이니까, 그죠? 그리고 진짜로 이렇게 스프링 테스트 해보면은 얘는 어, 복원력이 상당히 좋다는 걸 알 수가 있죠. 잼버 아이 같은 경우에는 지금도 제가 하루에도 여러 명한테 시술하는 시술 중에 하나죠. 그래서 피부가 나이가 들면 입가도 입가지만 눈이 많이 처지고 꺼져요. 그래서 피부가 얇다 보니까 거기에는 이십칠 게이지의 그 잼버 아이를 여러 가닥을 넣어줌으로써 시간이 지나면 여기에 새로운 콜라겐이 형성되면서 탄력을 형성해줘요. 그래서 실제로 필러를 하든 콜라겐을 하든 뭘 하든 집어넣고 나면 나이가 들어서 좀 탄성이 좀 부족한 사람들은 거기에다가 기둥을 넣어주면은 확실히 눈밑이 탄력이 생기고 쫀쫀해지는 그런 결과를 가져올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잼버 F 같은 경우에는 필러를 같이 넣을 수도 있어요. 이십삼 게이지로 이제 주로 많이 사용하는데, 그런 것들은 어떤 데 넣냐 하면은 예를 들어서 인디안 주름이라든지 팔자 주름, 이 자울이라든지 아니면 역광대, 이렇게 모양을 좀 정돈되게 예쁘게 만들어 줄 때 잼버를 많이 사용해요. 잼버를 사용하게 되면 윤곽이 딱 또렷해지면서 쫀쫀해지면서 탁 달라붙는 이런 효과가 있어서 저는 상당히 잼버를 좋아합니다. 그 다음에 잼버 T라 해서 그건 탄신 잼버인데 코를 이렇게 높이기 위해서 쓰는데, 저는 매직코가 있어서 잼버 탄신은 사실 많이 사용하지 않고 있고요. 새롭게 나온 잼버 드래곤은 이 라인을 정리하고 얼굴을 조그맣게 만들어주고 작게 만들어줄 때, 어, 저는 슈링크 시키고 싶을 때, 얼굴을 조그맣게 만들어주고 싶을 때는 잼버 라인을 사용하게 되죠.
일반적으로 이제 볼륨을 채워주는 실은 잼버와 그리고 메쉬필이 있어요. 잼버는 아주 강력하게 한 가닥의 실을 조밀하게 zero pitched라 해서 틈새 없이 조밀하게 감아 놓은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주입하게 되면 그것이 꼿꼿하니까 그 모양 그대로 서가지고 있어서 그 정도의 볼륨을 주고, 시간이 지나면서 접촉하는 피부하고 접촉하는 면인 안과 밖에는 콜라겐으로 꽉 차 올라오겠죠. 그죠? 그래서 볼륨 증대를 목적으로 사용하는데, 메쉬필인 경우에는 그물 모양의 아주 가는 실을 망태기처럼 만들었어요. 그 망태기 안에다가 필러를 같이 히알루론산 필러를 주입하게 되면 얘 자체가 또 볼륨을 형성해주고, 걔가 없어지면서 또 걔도 콜라겐을 만들어줘요. 그래서 콜라겐을 만들어주는 측면에서는 두 개가 똑같고 볼륨을 증대해 주는 것도 똑같은데, 그러면은 큰 차이가 뭐냐? 잼버는 어떻게 보면 좀 딱딱하게 얘를 지지해 주는 어, 부분이 있고, 메쉬 같으면 좀 망태기니까 좀 허물허물 하잖아요. 그죠? 예, 부드럽게 좀 잡아줄 때, 그럴 때 저는 다르게 하고 있어요. 그래서 좀 부드럽게 잡고 싶다 그러면 메쉬, 뭔가 모양을 절도 있게 조각하고 싶다 잼버, 이렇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잼버 D하고 리프팅 실이 있죠. 코그 실이 있는데, 코그 실은 무조건 잡아서 당겨 올리는 실인데, 잼버 D는 잡아서 당긴다기보다는 모아서 이렇게 쪼여준다, 쪼여준다는 개념이 더 낫겠네요. 쪼아서 얘가 점점 점점 얼굴을 적게 만드는 그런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잼버 D는 하고 나면 얼굴을 보면은 뭔가 얼굴이 작아지고 자연스러워졌는데 일상 회복이라든지 dimple 현상이나 이런 게 전혀 없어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젊어지고 싶다, 그럼 잼버라인. 뭔가 이렇게 인위적으로 보이더라도 시간이 지나고 나면 좀 당기는 효과를 주고 싶다, 그러면 코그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그 두 가지를 combination 할 수도 있고 한 가지씩 이렇게 해볼 수도 있고, 좀 더 자연스러운 맛은 잼버 D가 훨씬 더 낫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물론 뭐 실리프팅에 준하는 일반적인 어떤 부작용들은 뭐 붓기든 멍이든 뭐 통증이든 고려해 볼 수는 있겠지만, 잼버 D는 실제로 제가 시술해 본 결과 일반적인 코그실보다는 확실히 당겼었을 때 그 다음날 붓기나 이런 통증이나 멍이 확실히 없어요. 심지어는 기존 잼버 실보다도 더 붓기가 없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얘가 얼굴을 좀 슈링크 시켜준다 했잖아요. 작게 만드는 효과가 있어서 그런지 붓기도 또 더한 없는 것처럼 보여요.
오늘은 새롭게 출시된 잼버 D, 드래그 잼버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그래서 저는 일상생활로 바로 복귀하고 싶다, 내지는 크게 막 변화 없이 자연스러운 탄력이나 리프팅을 주고 싶다, 이런 얼굴이면 잼버 D를 권하고 싶어요. 오늘의 영상이 여러분의 많은 도움이 됐기를 바라면서 저는 또 새로운 어, 유익한 정보를 가지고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